내가 너무 훅 구질 때문에 고생이다. 대부분 훅이 나는 분들 보면은 스윙 플레인 자체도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오고 인아웃으로 너무 감아 돌려서 쳐서 훅이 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백스윙 궤도 자체가 자꾸 인사이드로 들어온다. 이거는 어드레스 때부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수들도 많이 생기는 현상인데, 내가 자세를 조금 안정되게 취하다 보면 자꾸 몸이 주저앉게 돼요. 그러니까 몸이 주저앉고 체중이 뒤꿈치에 오면 올수록 백스윙은 자꾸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똑바로 치는 방법은 약간 엎어치는 수밖에 없고, 대부분 경우는 여기서 다 공구질이 훅구질이 나요. 그러면 그 반대로 하시면 돼요. 내가 공이 자꾸 걷어맞고 잘 맞는 공이 공끝이 왼쪽으로 많이 돌고 그렇다 그러면 자꾸 몸을 세우세요. 몸을 세운다는 얘기가 어드레스 자세 때 자꾸 몸을 낮춰서 주저앉지 말고 무릎을 펴고 내가 몸이 굉장히 높게 서 있다는 느낌으로 체중도 자꾸 앞꿈치 쪽에 두세요. 그리고 스윙 플레인을 업라이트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몸이 뒤로 처져 있으면 스윙 플레인이 자꾸 눕고, 몸이 앞으로 서 있으면은 스윙 플레인이 앞으로 가기가 훨씬 더 쉬워요. 그 상태에서 스윙을 조금 업라이트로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일단 훅을 고치기는 굉장히 쉬워요. 아까 제가 친 거 거의 똑바로 가긴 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체중을 앞에 놓고 조금 업라이트로 스윙을 해볼게요. 다운스윙이 조금 가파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 상태에서 약간 업라이트로 스윙을 하면서 릴리즈를 최대한 안 하고 가면 갈수록 공 구질은 오히려 페이드가 나요. 사실 전체 골퍼 중에서 슬라이스 치는 골퍼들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훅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은 좀 전체를 놓고 보면 그렇게 극소수의 분들이지만은 사실은 훅 구질 한번 고생하기 시작하면은 슬라이스보다 더 괴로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 몸을 높게 세우고 체중을 앞꿈치 쪽에 자신 있게 놓고, 그리고 스윙을 채가 처지지 않게 최대한 업라이트로 가져가고 그 상태에서 임팩트 존을 최대한 길게 끌고 간다. 이러면은 거의 페이드를 칠 수 있을 정도까지 스윙 플레인을 만들 수 있으니까 릴리즈 하지 말고 조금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면 돼요. 공끝이 오른쪽으로 살짝 휜다? 그거는 클럽 페이스가 조금씩 열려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휘는 양을 보고서 릴리즈 양을 조절을 하시면 되니까, 사실은 제 경우에 보면은 슬라이스 고치는 것보다 훅 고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어렵더라고요. 근데 훅은 자꾸 그 전체적으로 스윙을 업라이트로 하는 게 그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슬라이스 고치는 요령하고 훅 고치는 요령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그 같이 놓고 보시면 돼요. 아까 훅도 극약 처방이 슬라이스하고 거의 똑같아요. 슬라이스 극약 처방이 뭐라 그랬죠? 오른발을 뒤로 빼고 양손을 스플릿 그립을 쥔다 그랬잖아요. 이러면은 확실하게 릴리즈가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면 거의 십중 팔구는 이렇게 치면은 거의 다 훅이에요. 손목이 팩팩 돌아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요게 극약 처방이다. 그러면 훅을 도저히 못 치겠다. 훅의 극약 처방은 뭘까요? 반대로 해보세요. 왼발을 조금 빼고, 왼발을 조금 빼면은 스윙이 out-in으로 내려오기 쉽잖아요. 그 상태에서 스플릿 그립을 아까 쥐었었죠. 오른손 그립을 조금 왼손 위로 더 감아줘 보세요. 한 두, 한 손가락만 올리는 게 아니라 두 손가락 정도 올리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어색하실 텐데 이러면 오른손이 왼손하고 거의 그냥 붙어 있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이러면 오른손을 못 쓰니까 릴리즈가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어, 되게 <laughs> 어색한데요. 이 상태에서도 쳐보는 거예요. 왼손이 주도하는 스윙을 하니까 이 채는 릴리즈가 될 수가 없어요. 그게 당연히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죠. 이거는 이제 극약 처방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채가 누워서 다니고 릴리즈가 많으니까 훅이 난다. 그러면 어, 체중을 앞쪽에 두고 업라이트로 릴리즈 하지 말아야겠다. 정 안 되면은 스탠스까지 열고 오른손 그립을 자꾸 내려지지 말고 더 올려줘 가지고 연습을 해보자. 여기서 안 고쳐지면은 안, 안 고쳐지진 않겠죠? <laughs> 장갑을 벗는 이유가 여기서 안 되면은 참 정말, 어, 물론 이제 다른 어떤 방법들이 더 있긴 있겠지만은 제가 알 수 있는 제 경험상, 저 사실 골프 삼십 몇 년 치고 레슨 거의 한 이십 년 넘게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안 고쳐지는 분 못 봤습니다. 이렇게 진짜 집중만 해가지고 하면은 다 고쳐져요. 그러니까 절대, 아, 나는 여, 여기서 더 안 돼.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극약 처방으로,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를 하나 고치시려면 인내심을 갖고 하셔야 돼요. 진짜 이게 될 때까지 연습 스윙을 아까 내가 열 번, 다섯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진짜로 이게 하나, 둘, 셋 계속 쉬어가면서 해야지, 그래야지 몸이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몸이 반응을 안 하고 자꾸 내 오랜 버릇이 자꾸 생긴다 그러면은 그거를 자꾸 반복해서 할 수 있는 게 그게 연습 방법이에요. 거기다가 뭐 하다못해 샤프트도 대각선으로 놓고 이렇게 휘둘러 보세요. 뭐 공 이쪽 저쪽에다 놓고 이거 시각적인 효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다 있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고칠 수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만큼 쉽게 고칠 수 있는 거는 글쎄요. 다른 게 있으면은 저희 저 댓글에 좀 올려주세요. 저도 한번 레슨할 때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혹시 다른 방법, 더 좋은 방법이 있는 분들은 꼭 뭐 더 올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히려 훅이 나죠. 그러니까 슬라이스 나던 사람들이 너무 인아웃이 돼서 릴리즈가 많이 되게 되면은 슬라이스 치는 사람들이 사실 아이언 터치감은 좋잖아요. 아이언은 그 대부분 똑바로 가고 긴 클럽부터 슬라이스가 나기 시작할 텐데 그 좋은 숏 아이언 감이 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스윙 궤도가 인아웃으로 바뀌면은 그 공이 좀 약간 걷어맞고 훑어맞고, 그러니까 다운 스윙 궤도가 좀 완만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 훅 치는 사람이 이렇게 좀 가파르게 치기 시작하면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스윙이 좀 가팔라져 가지고 긴 클럽들이 좀 안 맞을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거기까지 가면은 아, 내가 너무 갔구나. 그거를 좀 이제 의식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골프가 레슨 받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아, 프로님이 바뀌진 않았는데 전에는 자꾸 이렇게 하라고 하더니 지금 반대로 얘기한다. 그게 그 프로가 마음이 변해서 그런 게 아니고 스윙이 <laughs> 변해가지고 너무 반대쪽으로 가니까 이제 또 반대쪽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넓게 가는 사람이 너무 벌어지니까 조금 붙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반대일 수도 있고, 스윙 플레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사실 대부분의 프로들은 말을 막 바꿔서 이랬다 저랬다 하지는 않고 그 사람의 스윙이 자꾸 물 흐르듯이 변하니까 그 반대로 이제 자꾸 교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를 하나 고치려면은 정반대 느낌으로 치면 돼요. 슬라이스 나면 자꾸 훅 치려고 노력하고, 훅 나면 자꾸 슬라이스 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스윙을 영 점을 잡아가는 거예요. 그게, 그게 골프입니다.
결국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끝끝내 약간 외줄 타는 느낌으로 이렇게 비틀비틀 하면서 앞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 외줄이 비틀비틀하는 정도가 선수들보다 정도가 조금 더 심하다는 것뿐이지, 선수들도 쭉 외줄 타고 똑바로 가는 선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스윙 좋고 잘 친다는 로리 맥킬로이도 그렇고 이런, 이런 선수들이 다 스윙 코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게 자꾸 누군가가 봐줘야 되듯이 이 골프 스윙이 한번 왔다 그래가지고 평생 동안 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슬픈 얘기지만.
저희 이 시리즈 이렇게 슬픈 얘기로 끝나요? <laughs>